하나님 말씀 잠언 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여 감춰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그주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에게 주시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그래서 그는 그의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여 하시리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같이 읽습니다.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정말 간절히 찾으면 큰 복을 받게 된다. 예, 하나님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자, 하나님의 지혜를 이렇게 찾으라 먼저 말씀하십니다. 예, 일 절에서 사 절 시작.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자, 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어떻게 구하는, 구, 어, 구하라고 하시는가 하면 어, 이렇게 하라는 거죠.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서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의 말씀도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아무리 좋은 것 있어도 내가 먹어야 내 거 되는 거지. 아, 내 앞에 음식이 좋은 음식이 있구나, 그냥 그렇게 아는 것으로 내게 되는 게 아니죠. 받는 게 중요하다. 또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는 게 중요하다. 간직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절에 뭐라 그래요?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삼 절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자, 예, 지식을 불러 구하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인다. 어, 굉장히 애타게 아주 간절하게 구하는 상황을 묘사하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뭐, 어, 그 지식이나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지르고 뭐 이렇게 하지는 않죠. 예, 그러나 아주 매우 간절한 상태로 그렇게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와 지식을 원하는 거죠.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소리 높여 기도하는 그런 자세. 자, 그 다음에 사 절에 뭐라 그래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예, 은과 보배를 구하는 것 같이 예, 그것을 예, 찾고 구하라는 거죠. 어, 뭐 은과 보배라고 그러는 것보다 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예, 많은 돈을 얻기 위하여 그렇게 열심히 예, 일하고 노력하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을 통한 지혜를 얻고자 그렇게 애를 쓰면, 그러면 어떤 복을 받게 된다고 얘기합니까? 자, 오 절 시작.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 여러분, 이거야말로 최고의 축복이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고의 축복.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여기에 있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좀 유명하거나 힘 있는 사람 하나 알고 지내도 여러분 큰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죠. 예, 그런데 하물며 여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했잖아요. 하나님하고 알고 지내는데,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알고 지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알고 지내는데, 내가 하나님하고 알고 지내는데 이게 얼마나 큰 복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세상에서 힘 있는 사람 하나 알고 지내도 큰 도움이 되고 든든하고 한데, 내가 하나님 알고 지내는 사람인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 여러분, 우리가 복받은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 알고 지내는 이런 복을 받게 된 거죠. 예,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예, 하나님은 지혜를 주신다는 거죠. 지, 지식과 명철을 입에서 내시고 주신다. 그러니까 예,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마음에 간직하고 그걸 간절히 원하고, 예, 은과 보배를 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애타게 찾고 깨닫기 원하고 하면, 예, 하나님 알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 지식, 명철을 얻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엄청난 축복이 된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린 사람들이 누가 있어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다윗, 요셉, 다니엘 다 그런 사람 아니겠어요? 다윗은 어디로 가든지 지혜롭게 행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윗 인생의 성공 비결 중에 하나가 뭐예요? 어디로 가나 지혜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리석게 행하는데 하나님 도우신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는 지혜롭게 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어디로 가나 지혜롭게 행했다는 거예요. 그 지혜가 어디서 온 겁니까? 여러분, 요셉이 십칠 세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아주 뭐 공부도 제대로 못하고 너무너무 고생하면서 옥에서 뭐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나중에 바로가, 바로가 요셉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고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 여러분, 그 지혜와 명철이 어디서 온 겁니까? 그가 열심히 공부해서 학교 다녀서 그래서 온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이 아니겠냐 말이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명철을 주신다는 거예요. 또 지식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지식까지 어, 어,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잖아요. 어, 다니엘은 지혜와 명철이 그 나라 술객과 박수보다 열 배나 뛰어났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학문과 지식을, 서적을 깨닫게 하는 예, 능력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공부 잘하게 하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찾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에게, 요셉에게, 다니엘에게 주셨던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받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이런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칠 절 말씀 시작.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예, 그래서 지혜도요, 아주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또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자, 행실이 온전하게 된다는 거죠. 예. 이게 얼마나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이에요. 행실이 온전한 자가 된다. 그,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방패가 되신다는 거죠. 자, 그래서 팔 절 말씀합니다. 시작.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좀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일수록 얼마나 정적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받고 행실이 온전하게 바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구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하는 최고의 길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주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렇게 살도록 습관을 들여주는 거죠. 좋은 습관 하나 길러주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책상에 앉으면 제일 먼저 하나님 말씀 먼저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가르쳐주는 것이 우리 자녀들을 가장 잘 인도하는 것이다, 양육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십 절입니다. 시작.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지혜가 마음에 들어가면, 예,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영혼이 즐겁게 되고 예, 영혼의 기쁨이 넘치고, 예, 십일 절 시작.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예, 하나님 말씀과 함께 사는 사람은 근신하는 사람, 또 명철한 사람이 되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를 지키죠. 우리를 보호한다 그랬어요. 십이 절 시작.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뭐, 어, 온갖 선한 길을 깨달아 알게 되고 우리가 가야 될 길과 가야 될 길과 가지 말아야 될 길을 분별하게 되고 에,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알게 돼서 어, 악한 자의 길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이런 축복을 받게 된다. 자, 이렇게 놀라운 축복을 가져다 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찾아야 되겠느냐, 어떻게 사모해야 되겠느냐, 어떻게 해요? 말씀을 받고 마음에 간직하고 정말 소리를 질러 높이며 구하고 은과 보배를 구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모하며 간구하고 찾아야 된다. 찾고 두드리고 에, 사모하면, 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반드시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지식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자녀들에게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간절히 사모할 때 어떤 복을 받게 되는가 하나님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주님 주신 그대로 이런 마음으로 간절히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에 창념하고 묵상하고 할 때 오늘 말씀에 있는 모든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로 본이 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각, 각종 좋은 것으로 지혜로 명철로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